기온상조에 관한 일은 대략 파악한 것 같네. 방랑자의 증언이 많은 도움이 됐어. 설마 잔성에도 연관이 있었을 줄은 몰랐는데 다행히 네가 막아줬으니 망정이지. 아직 입을 열지 않고 있어서 계속 구금 중이야. 그 여성 용의자에 대해서도 진술하지 않아서 그쪽도 진전이 없어. 실종 사건의 배후에 이렇게 큰 조직이 있을 줄이야. 정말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어. 방랑자가 없었다면 하, 생각만 해도 끔찍해. 어? 누구? 어, 뭔가 되게 복잡한 설명이네. 그래도 그런 사람이 있다면 순찰관이 되기 정말 좋을 것 같아. 그래, 내가 시간을 너무 많이 뺏은 것 같네. 새로운 발견이 있다면 꼭 날 찾아와. 안녕!
이 메일은 서명도 없어. 아무리 봐도 가능성은 하나밖에 없는데 음림이야. 음림이 분명 그곳에서 날 기다리고 있는 거야. 옛날 방식이라. 안전 가옥을 찾는 늑대 모양 암호를 말하는 거겠지. 감지를 이용해보자.
방랑자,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나한테 꼭 알려줘. 그럼 잠입수사관은 신분을 숨기고 범죄자 사이에 몰래 들어가 수사를 하는 사람들이야. 아마 난 그런 일은 못할 것 같아. 삼 분도 안 돼서 바로 들통나겠지.